1, 2, 3.
한국 음식 중에 무슨 음식을 좋아해요?
네. 저는 떡볶이랑 마라떡볶이 좋아해요.
떡볶이랑
마라떡볶이.
말라, 아, 라볶이.
그거 마라 라면
말라.
아, 말라볶이.
떡볶이.
네. 아, 그러면 그것을 만들 수 있어요?
아, 라면만 만들 수 있어요.
아, 라면.
떡볶이는 떡 있다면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그러면 한국 그 음식 중에 다른 할 줄 아는 그 음식이 있어요?
저 그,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없을 것 같아요.
저 요리는 요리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네. 아, 네네네. 그냥 시켜 먹어.
네.
그러면 <laughs> 네.
네.
그러면 차가운 것을 좋아해요? 아니면 따뜻한 것을 좋아해요? 음료를 마신다면.
저는 차가운 거 좋아해요.
차가운 거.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하은이는 그 한국 음식 중에 무슨 음식 좋아해요?
저 떡볶이랑 김치찌개 좋아해요.
떡볶이랑 김치찌개? 그거 할 줄 알아요?
떡볶이 해본 적이 있는데 다 망해서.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어떻게 망했어요?
<laughs> 떡이 할 때 제가 물이 많이 열었다니까 떡이 맛이 없고 할 수도 없는 거 그런 것 같아서.
아, 아, 네네. 시절에 친구가 많았어요? 많이 있었어요?
네, 친구가 만나서요. 네, 저는 고등학교에는 기숙사에 살아니까 기숙사에서 사는 친구들이랑 많이 친했어요.
어. 아, 그래요? 그 친구들과 아직도 친해요?
아직도는 한 명, 두 명만 친했어요.
음, 네.
다른 사람은
네네, 맞아요. 학창 시절에,
연락이 안 되는 사람도 있어요. 네.
아, 네, 알겠어요. 그러면 학창 시절에 칼수대 씨는 어떤 사람이 되었어요?
저는 그냥 공부도 안 하고
빨렸어.
공부 안 나고,
그런 <laughs> 사람이었어요. 공부는 안, 아니, 아니, 공부는 못해, 못, 어, 사람도 사람이냐, 네, 맛이 좀ပြောရပါနဲ့ 그냥
아, 공부를 열심히 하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냥, 네네.
아니어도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하은이가 무슨 요리예요?
제가 준비하는 요리는 그냥 쉬운 튀긴 닭,
튀긴 닭. 네.
네, 그 이모가 했던 그 튀긴 닭.
네네네. 좋아요.
네, 처음으로 닭은 소금, 후추 뿌려서 10분간 재우고 그 다음에 밀가루랑 계란, 고춧가루, 소금랑 같이 섞고 그 닭을 간전분 미치고 그림에 10분 튀겨. 잠깐 식은 후에 2차로 2에서 3분 더 튀겨요. 아, 그렇게 하면 접시에 담고 드셔보면 완벽한 튀긴 닭 완성함.
두 번 튀기는 거예요? 아까 얘기하는.
네네네, 두 번 튀겨야 돼요.
아, 먼저 2분 정도 튀고, 그리고,
네. 그리고 2에서 3분 더 튀겨요. 두 번 튀기고.
아, 어, 왜 두 번 튀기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쫄쫄이네.
아, 바삭바삭, 그거 바삭바삭 말합니다.
맛있는. 네네네.
어, 네네.
바삭바삭. 네.
아, 더 맛있다고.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다른 친구들도 그 요리 방법을 듣고 집에서도 해 먹어 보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